자, 안녕하십니까. 문쌤입니다. 오늘은 이제 직선의 방정식 마지막인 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할 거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자, 이거만 하면 끝이거든? 이거 공식 꼭 외워둬야 돼. 이게 원의 방정식이 진짜 많이 나와. 요게 원의 방정식이 진짜 많이 나와. 오케이? 자, 이거 내가 증명을 해주려고 막 열심히 알아오긴 했거든. 근데 너무 길어, 이게 증명이. 그리고 굳이 안 해도 막 시험에 나오거나 그러진 않거든, 증명이. 나와도 막 단편적인 것만 나오지 막 다 나오진 않아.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내용 설명만 해줄게. 어떤 그건지만. 자, 봐봐. 이렇게 있고 점이 x1, y1. 자, 이런 점이 하나 있다 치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 직선 L에 대한, 자, 얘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는 직선이라 치자. 여기까지의 거리를 말하는 거야, 거리. 그래서 여기 거리 특징이 뭐냐면은, 자, 이것도 여기까지 거리고, 요것도 거리고, 뭐 이렇게도 거리겠지. 그치? 그럼 거리 특징이 뭐냐면은 이런 것들 말고 최소 거리, 제일 빠른 거리. 제일 빠른 거리를 말하는 거야. 그러면은 그것은 얘랑 수직이야. 수직이야. 오케이? 수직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증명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를 뭐 x2, y2라고 두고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x2-x1분의 y2-y1 이렇게 둔 다음에 얘가 얘랑 수직인 거니까 기울기가 뭐 a분의 b가 된다 해가지고 뭐 y2 y-1은 b분의 a분의 뭐 x2-x1은 뭐 해가지고 이걸 k로 둔 다음에 바꿔가지고 막 이렇게 증명을 하거든. 진짜 길어. 이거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그냥 공식만 외우세요. 그냥 이것만 알면 돼. 얘랑 수직이다. 오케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는 이 점과 직선이 수직을 이룬다. 이 거리가. 그래서 여기 교점 구하고 이것만 알면 되고 그냥 공식을 외워. 오케이? 루트 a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ax1 y 아 by1 플러스 c 절대값 꼭 외워야 돼, 이거. 알았지? 이거 원방에서 진짜 많이 나온다. 바로 그냥 해보자. 자, 얘랑 수직이고 거리가 2래. 얘랑 거리가 2인 직선의 y절편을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죠. Y절편. 그러면은 식을 하나 세워보자. 먼저 자, 얘랑 수직이려면 기울기가 어떻게 돼? 어떻게 되니까 내가 빠르게 구해보면은 3분의 4가 돼. 그치? 그치? 좀 빠르게 구해봤어. 얘랑 수직이는 기울기가 3분의 4야. 그러면은 y는 3분의 4 x 플러스 c라고 할게. 여기서 c가 뭐겠어? Y절편이 되겠지, c. 그럼 이 c 값을 구하는 거야. 오케이. 일단은 양변 3을 곱한 다음에 y를 옆으로 이항시켜주면은 4x 마이너스 3y 플러스 3c는 0 이런 그래프가 식이 나오겠지. 그치? 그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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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3,2랑 3,2랑 거리가 2인 거야. 오케이? 그럼 그 거리가 2인 때 c값을 구하면 되겠네. 그치? 그럼 3,2랑 거리가 2니까 한번 거리를 한번 구해봅시다. 그치? 자, 먼저 어떻게? 16 더하기 마이너스 3 제곱하면 9지. 루트 분의 4 곱하기 3 12 마이너스 3 곱하기 2 마이너스 6 플러스 3c 절대값 요게 2다. 오케이, 이거 뭐야? 5지 5. 5분의 오케이? 5분의 자, c가 양수라고 돼 있어. C가 양수라고 있어. 그럼 이거 무조건 양수니까 그냥 12 마이너스 6 플러스 3c고 그럼 빨리 계산하자. 6 2 2니까 그치? 그러면은 6 플러스 3c는 10이 되는 거고, 그쵸? 이거 너무 작아졌나? 미안하다. 밑에다 쓸게. 6 플러스 3c는 10이 되는 거고 3c는 4가 되는 거고 c는 3분의 4가 되는 거죠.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알았죠? 점과 직선 사이 공식만 알면 쉽게 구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쵸? 그 다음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결국에는 여기 있는 밑에 네 문제 다 있잖아. 이 공식 하나만 가지고 다 할 수 있어. 알았지? 요것만 외워도. 꼭 외워 이거. 꼭 알아야 돼. 알았지? 너무 중요해. 알았죠? 자, 봅시다. 15번 봅시다. 점과 점 평행한 두 직선이야. 평행하면 기울기가 같아. 그치? 그럼 점 어디를 찍어도 여기랑 여기랑 거리랑 대신 수직이어야 돼. 여기 여기 거리가 같아. 그러면 점을 아무데나 찍어버려 그냥. 요 거리랑 요 거리랑 같아. 그럼 점을 아무데나 찍어 그냥. 그냥 계산하기 쉬운 걸로 그냥 찍어버려. 자, 예를 들어서 y가 0이야 그냥. 그럼 x는 뭐겠어? 마이너스 3이겠지. 그치? 그럼 얘는 마이너스 3,0을 지나는 거야 그냥. 그러면 점 하나 찍었지. 얘랑 얘 사이 거리 구하면 돼 그냥.
어? 끝이야 그냥. 그러면은 봐. 이거 제곱하면 뭐야? 1 더하기 2의 제곱이니까 4 루트 분의, 그쵸? 그렇게 되죠. 그 다음에 얘 곱하기 얘 마이너스 3, 얘 곱하기 얘 0 마이너스 7, 이거 계산은 뭐야? 마이너스 10이지. 근데 절대값이 있지. 여기 너무 더럽겠다. 플러스 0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겠지. 그쵸? 계산해주면은 절대값 마이너스 10분의 루트 5니까 루트 5분의 10이 되는 거고, 얘는 결국에는 2루트 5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오케이. 이거 대입만 하면 돼. 대입만. 여기 a가 1이고 b가 2인 거야. 대입만 하면 돼요. 아주 쉽습니다. 알았죠? 그렇게 막 여기 어렵지 않아. 이거는 안 어려워. 그냥 나중에 원의 방정식이 어렵지 직선의 방정식은 진짜 쉬워요. 알았죠? 너네가 여기서 알아가야 될 것은 내분점, 외분점 어떻게 구하는지, 응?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하는지 공식을 알아가는 단계야. 알았지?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세우는지 요런 거만 알아가는 단계야. 여기 진짜 쉬어가는 단원이야. 포석이야, 포석. 그 11단원 원의 방정식을 위한 포석이야 여기. 알았지? 자, 그 다음 봅시다. 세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진 삼각형. 얘들아 잘 봐봐. BC를 내가 선분을 그냥 직선을 구했어. 쫙 구했어. 어? 그 다음에 이게 수직이지. 그럼 이게 뭐야? D가 뭐가 돼? 높이지. 근데 이 길이가 뭐야 지금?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지. 그치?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은 높이가 되는 거야, 걔가. 그 B와 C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은 얘가 밑변이 되는 거야. 그럼 이거 곱하기 이거 해주면 돼. 자, 다시 한번 해볼게. 뭔 말인지 헷갈렸지? 자, A, B, C 세 점 주어질 거야. 그치? 그럼 내가 B, C 뭐 몇 컴마 몇 컴마 주어지면은 내가 B랑 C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지. 그치? 이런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어. 그치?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구할 수 있어. L이라고 할게 대충. 그 다음에 점 A도 주어질 거야. 점 좌표가. 그러면은 점 A의 좌표하고 직선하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은 얘가 높이가 되는 거야. 얘가 높이가 되는 거야. 이 D가 높이가 되는 거야. 그 거리가. 오케이? 그 다음에 점 B랑 C를 알고 있으면은 B와 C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은 얘가 밑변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삼각형 넓이 구할 수가 있겠지. 한번 바로 해보자. 자, 세 점 1,0, 3,2, 2,5를 꼭지점을 하는데, 그럼 봐봐. 일단은 A랑 B로 내가 대충 그냥 만들어 보면은 이런 삼각형이 있다 치자. 그럼 내가 A랑 B로 직선을 방정식 하나 만들어 볼게. 자, 기울기가 어떻게 될까? 기울기 3 빼기 1분의 2 빼기 0이니까 1이 되겠지. 그치? 그럼 기울기가 1이니까 그럼 내가 식 만들라 했잖아. 어떻게 알았어? Y 마이너스 뭐 이거 A로 해서 만들게. Y 마이너스 0은 X 마이너스 1 1. 그치? Y는 X 마이너스 1이라는 식이 된다. 그치? 이거 다시 정리해주면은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이 되겠네. 는 0. 그치? 직선의 방정식 세웠지. 그 다음에 C랑 봐봐. 점 C랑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야. 요 거리. 오케이? 여기 이 거리를 구하는 거야. 오케이? 어떻게 구해? 2,5니까 1제곱 1제곱이니까 2. 아니다. 다시. 분의 1 곱하기 2 2 1 곱하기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절대값. 쉬운 거지. 이거 뭐야? 루트 2분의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4가 되니까 절대값이니까 4. 그치? 이거 유리화해주면 뭐가 돼? 2루트 2가 되겠지. 그쵸? 그쵸? 2루트 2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 높이가 요 높이가 2루트 2인 거야. 그 다음 AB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면 어떻게 돼? 4 더하기 4 루트지. 그치? 루트 8. 얘도 2루트 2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2루트 2 곱하기 2루트 2 곱하기 삼각형 넓이니까 2분의 1까지 해주면은 답이 뭐가 되냐? 8 나누기 2니까 4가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 헷갈리면은 꼭 물어봐. 알았지? 헷갈릴 수 있어. 헷갈릴 수 있어. 처음 이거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접하면 헷갈려. 헷갈릴 수 있으니까 꼭 물어보세요. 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이등분선이 방정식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그렇게 어려운 개념이 아니라, 자, 예를 들어서 직선 두 개가 있어. 한번 팍팍 그려볼게. 샷, 샷. 다시 그려볼게. 샷, 샷. 딱 이렇게 그었다. 그 다음에 각의 이등분선이 뭐냐면은 잘 보세요. 자, 빨간색으로 하자. 요렇게 간다는 거야. 각의 이등분선. 요렇게 간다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해서 각을 이등분한다는 거야. 자, 이 각을 이등분 했다는 거야. 오케이? 다시 그려줄까? 올리 지워줘 버렸네.
자, 이렇게 있으면 여기 각이 생길 거 아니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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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를 2등분 하는 거야. 요렇게 2등분 하는 거야. 그럼 이 각하고 이 각이 같다는 거야. 그럼 자, 이 직선의 특징이 뭐냐? 어? 요 놈의 특징이 뭐냐? 자, 여기 뭐 점 하나 그냥 대충 있다 치자. 아무 점이나 상관없어. 자, 여기서 내가 여기에 수선의 발 딱 내려. 직각, 직각. 수선의 발 딱 내려. 그럼 봐봐. 여기 90도지. 90도지. 그럼 여기 각을 X각이라 했을 때 여기 각도 X각이지. 그치? 그 다음에 이 길이가 같지, 지금. 어떤 길이가 같냐면은, 자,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이 길이가 지금 같아요. 그쵸? 요 길이가 같죠? ASA 합동이야. 합동. 합동이야. 그래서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아. 그 말은 뭔 말이냐? 정리를 한번 해줄게. 내가 여기 임의 점을 찍었어. 이 임의 점이랑 직선 사이의 거리가 같다는 거야. 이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그럼 여기를 내가 그냥 A, B라고 해줘. A, B라 한 다음에 여기 거리랑 이 거리랑 같다는 거야. 어? A, B랑 이 거리랑 A, B랑 이 거리랑 같은 거야. 그러면은 봐봐. 식을 세울 수가 있겠지. 어떻게 세울 수가 있을까? 자, 식을 한번 세워봅시다. 자, 하면 어떻게 돼? 1제곱 더하기 2제곱 루트 분의, 그쵸? 이렇게 하는 거 맞지? A 빼기 2B 플러스 3이랑 얘랑 얘도 한번 세워보면 루트 1제곱 플러스 2제곱 분의, 그치? 2A 플러스 B 플러스 1이랑 같다라는 식이 생기는 거야. 같다, 요런 식을 세울 수 있는 거야. 절대값은 붙여야 되고. 자, 잠깐만. 이거 A라 B라 하지 말고 XY라고 하자. X랑 Y라고 하자. 그래야 너네가 보기 편하겠다. 보니까. 여기를 X, Y라고 할게요. 알았죠? X가 XY야. 그럼 여기가 X-2b가 되는 거고, 여기도 2x 플러스 b 플러스 1 절대값 루트 1제곱 더하기 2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럼 결국에는 뭐야? 분모가 똑같지 지금. 그러면은 x-2b 플러스 3이랑 절대값 2x 플러스 b 플러스 1이랑 왜 b라고 돼 있냐 이거. Y지? 여기도 b라고 돼 있네. Y지? 아, 바보 문성태. 이렇게 돼 있지?
y 플러스 1이랑 같다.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지, 절대값. 그럼 이거 어떻게 쓸 수 있냐? x 마이너스 2y 플러스 3은 절대값이 있으니까 이걸 절대값 풀 때 여기를 풀마 2x 플러스 y 플러스 1이라고 바꿔줄 수가 있어. 오케이? 그러면은 자, 왼쪽으로 넘어와서 다시 써줄게, 이거를. 자, 이게 뭐냐면은 x는 이 아니라 x 마이너스 2y 플러스 3은 2x 플러스 y 플러스 1이란 식 하나랑 x 마이너스 2y 플러스 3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이렇게 식이 두 개가 생기는 거야. 오케이? 그럼 다 왼쪽으로 넘겨버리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3y 플러스 2니까 는 0. 이런 직선의 방정식 하나랑 얘도 또 다 옆으로 넘겨버리면은 3x 마이너스 y 플러스 4는 0. 이렇게 직선 방정식이 두 개가 생기는 겁니다. 각의 이등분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헷갈릴 수 있어. 물어봐. 그치? 물어봐. 알았죠? 그래서 오늘 뭐 하면 되냐면은 직선의 방정식 프린트를 다 끝내고 책도 다 끝내고 쌤도 다 끝내야 돼. 근데 오늘 다 하라면 못하니까 내일까지. 오케이? 화이팅!